얼굴들 처음 보는 사람들 많죠. 이분들이 올해 좀 새로 취업되신 분도 있고 이전에 일하시던 선생님, 일하시던 분들도 있는데 좀 여러분들 이제 다른 곳에서 일한 친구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일하면서 어떤지 노하우 같은 거 좀 얘기해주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겠죠. 모임 처음 온 친구들 한번 손 들어볼래요? 나 오늘 자조모임 처음 왔습니다. 자조모임 처음 왔습니다.
이름은 최양원이고요. 나이는 19살이고요.
씨발, 야, 와.
제가 여기 제일 막내입니다. 제가 일하는 곳은 분자능도 버거킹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 버거킹 충성고객 한 명 있어요. 이분 버거킹 햄버거밖에 안 먹어요, 세영씨.
아, 참고로 말하자면 저 와퍼 6개 먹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임소희입니다. <laughs> 임소희입니다. 1층에서 바리스타 달고나 카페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몇 살이에요? 비밀? 나이 19살.
19살입니다.
아, 동갑이야?
준비한 건 그림 퀴즈인데요. 그림 퀴즈가 사진이 조그맣게 이제 정사각형으로 나올 텐데 그걸 보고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봄에도 핀다는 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벚꽃.
혹시 정답 아는 사람?
엄준! 뭐야 이거? 아자.
아자. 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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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뭐야? 장미꽃 땡! 하나.
힌트는 두 글자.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아자.
정답!
정답.
네, 박수 주세요. 일단 여기 하나. 잠깐만, 맞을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야. 아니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 이거 나왔다. 김태호 아니야.
김세정.
김세정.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제발.
짠. 김세정 정답.
아.
써야 돼, 써야 돼.
써야 돼요.
유산통.
네. 네.
유산통. 이하람 쌤. 이렇게 아름답고
라.
맞아, 아름답고 아름답고.
네.
람보르기니 띄워주세요.
채.
최고로
채.
재밌고 유쾌하고 통쾌하신
형.
형님.
이번에는 규칙이 없었는데 올해 규칙을 좀 정할게요. 알았죠? 자, 모임 회칙이란 무엇인가? 회칙이 혹시 뭘까? 시작!
취업자 자조모임은.
어, 소감이랄까, 그냥, 아, 오늘 하루 유쾌, 상쾌, 통쾌했다.
아니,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 여기 친구들 보니까 너무 좋고 자주 모이니까 너무 오니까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로나 때문에 자주 오니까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앞으로도 친구들하고 선생님들도 같이 자주 모임에서 잘 왔으면 좋겠습니다.